세계 투어, 세계 정복, 우주 정복, 우주 정복.
80점? 근데 난 노래가 너무 좋아.
아, 나도 노래가 솔직히 좋았어.
무대가 마치 결승
그렇게 봐주시고 인정.
진짜 잘하는데 믿고 보는 저기 밴드인데.
오.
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발을 다친 상태로 드럼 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고통이긴 해요. 근데 그거를 이기시면서 그렇게 무대를 하셨다라는 걸 사실은 좀 많이 희열을 제가 대신 더 느꼈던 것 같아요. 무대를 즐기시는 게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하는데.
실화야?
원위랑
약간 악마 느낌이지 않아? 약간.
들었거든요. 원위 중에 한 팀은
진짜 피 말랐어.
만만한 상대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